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을 우리가 좀 나누고, 그리고 이것으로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하는 가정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먼저 말씀을 한번 먼저 볼게요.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너무나 쉽게 언제 어디서든 들을 수 있었던 말씀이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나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나의 짐이 이거는 짐이 아니야, 이거는 나한테 반드시 있어야 돼 라는 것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거운 그거 아니야, 그거는 하성아, 그거는 그게 아니라 무거운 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어떤 짐을 맡겨야 될까요? 우리는 때로는 벼랑 끝에 올라가서 사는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벼랑 끝. 벼랑 끝은 어디죠? 위험한 곳이에요. 벼랑 끝에 다다르게 되면은 쥐도 고양이를 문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늘 벼랑 끝에서 늘 사람의 상식을 버리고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지 우리는 믿음의 그 증거를 얻게 돼요. 믿음의 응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분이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보다도 나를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잖아요. 그렇게 하신 분이 벼랑 끝에 선 나를 죽이신다면은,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꼭 벼랑 끝에 서는 용기가 필요하고, 우리는 모두 벼랑 끝에서 기도 응답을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런 경우가 있어요. 돈이 필요한 거예요. 이 돈이 있으면은 나는 내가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을 나는 빨리 이룰 수도 있고, 이 돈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하나님의 이름을 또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진짜로 돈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돈을 이렇게 버는 이것들이, 이 돈을 버는 행위, 이 모든 것들이 막 어느 날부턴가 말씀을 벗어나게 되고, 그리고 나의 신앙생활에 어떤 예배를 참석하지 못하게 되고, 나의 기도 시간이 없어지게 된다면은 사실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지극히 세상 일이 되는 거잖아요. 오늘 사단이 나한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예배하지 못하는 것, 내가 넘어지는 것이에요. 사단은 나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 때문에요. 하지만 사단은 나를 그래서 유혹하고 미혹해서 하와한테 한 것처럼 나를 미혹하고 유혹해서 나로 하여금 죄를 관영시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 안에서 성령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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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멀어지고, 그럼 나는 완전히 그의 신복, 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늘 우는 사자와 같이 나를 항상 이렇게 언제든 살펴 먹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벼랑 끝에서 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벼랑 끝에 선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좋은 방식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은 벼랑 끝에 서지 않아요. 안전한 궤도로 가려고 해요. 넓은 길을 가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처럼 우리 그리스도인, 말씀을 따라 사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이, 쟤는 바보야. 아, 쟤는 광신도야. 적당히 믿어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요, 여러분. 그럼 왜 우리는 벼랑 끝에 서야 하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사람의 방식으로 절대로 사람의 방식이, 사람이 아니시기에 사람의 방식으로 일을 이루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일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식으로만 이루세요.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거예요. 이게 사람적이라고 할 수 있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왜 하나님의 완전한 능력이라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는 것도 여러분, 네, 사실 좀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이삭, 저는 더 큰 기도하면서 저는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이삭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삭은 아버지가 죽이려고 하는데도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정말로 어린 양처럼. 양은 삑 하면은 에 하고 그냥 피 흘리고 죽는데요, 여러분. 이건 저는 양을 잡는 것은 자세히 못 봤지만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죽으러 갈 때도 예수님이 반항하지 않으시고 어린 양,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나가셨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이삭은 그렇게 이제 아버지가 죽이려고 하는데도 순종으로 가만히 있었고 아버지를 믿은 거겠죠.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 아버지가 이렇게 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믿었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럴 것 같아요. 우리 아빠가 나 죽이려고 해서 저게 아빠야?
저런 놈이 아빠야? 이러면서 같이 살지 못했을 것 같은데, 이삭은 이 모든 것 속에서 오히려 반대로, 아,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자식을 바치라고 해도 바쳐야만 하는 정말로 오직 순종을 해야 되는 말씀이구나. 그럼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거기에 대해 책임을 지어 주시는 분이구나라는, 오히려 이 놀라운 일을 세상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믿음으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삭도 아브라함이 죽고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그 길을 걸어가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 순종의 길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면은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이렇게 하나님이 않고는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야, 이것이 필요하니? 내게 나와. 근데 우리는 항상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 뭐 신앙생활 좋고 예배 좋은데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으면 돈을 벌러 나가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벼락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말씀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으로 또한 설교로 이미 많이 들어서 우리는 이것을 모르지 않아요. 우리가 아는 것은 여러분 반드시 심판 때에 우리가 아는 것은 알기 때문에, 모르는 것은 몰라서 죄의 증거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을 먼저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걸 다 떠나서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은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세요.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돈이 없어. 근데 예배, 돈과 예배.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내 아내, 내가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나와 돈 중에서 갈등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갈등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사실 나는 서운할 수 있어요. 근데는 나를 사랑한다는 핑계로 돈을 붙잡고 음란을 행한다든지 돌이킬 수 없는 무엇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핑계죠. 나를 사랑해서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 차라리 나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나, 항상 이 세상은 모호한 게 없어요. 세상 방식을 따라가면은 편해요. 편리가 와요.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가면은 이 편리를 항상 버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의 그런 생각과 어떤 사람들의 어떤 방식, 지식을 버려야 되니까 지식을 버리는 순간 내가 이태 동안 살아왔던 경험을 버린다는 거거든요. 그럼 나는 체험하지 못했으니까 앞이 막막한 길을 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이것을 올라간다는 것이, 이걸 선택한다는 것이 벼락을 선택하는 거, 벼랑 끝으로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또한 알고 있어요. 이 말씀을 알기 때문에, 아, 내가 돈이 필요해도 하나님한테 가야 돼. 왜? 내가 이 돈이 필요해서 하나님한테 가지 않고 돈을 따라가면은 말씀에 이미 어떻게 기록됐는지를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벼랑 끝에서 머뭇거리지 마세요. 빨리 올라가야지 뭔가 죽든지 살든지 뭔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벼랑 끝까지 올라가기 전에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자, 믿음의, 여러분, 믿음의 공급을, 믿음의 응답을 내가 한번 받게 되면은 그 응답을 받은 사람들, 믿음의 응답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는 평범한 삶을 살 수가 없게 돼요. 왜냐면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그 전능하심을 내가 이제 체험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엄청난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다시는 믿음의 길에서 평범한 세상 길로 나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길이었고, 이것이 바로 우리 모든 믿음의 조상들의 길이었고, 이것들이 바로 오늘날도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순교하시는 분들, 네, 그런 삶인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보고, 무엇을 왜 그들은 그런 어려운 것들을 선택해서 사서 고생을 할까요, 여러분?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여러분 세상적인 입장에서만 바라보는 것은 이건 불공평해요. 나를 위해서라도 이것은 세상적인 입장이 아니라 말씀적으로도 나는 한 번 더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들은 바보가 아닌 이상, 그들도 욕먹고 욕먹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잠자지 않는 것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내 것을 남한테 그냥 퍼준다고 하면은 내 자식이 잘 먹지도 못하는 이것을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근데 하지만 그들도 이것보다 더 나은 뭔가에 투자하는 것이 있으니까, 보는 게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른 뭔가를 보고 있으니까, 뭔가를 누리고 있으니까 이것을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아, 쟤 미련해 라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돈이 없습니까? 돈은 필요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돈을 누구나 세상 사람들이 야, 그럼 이렇게 하면 돼 하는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벼랑 끝에 올라가는 삶이고 벼랑 끝에서 만나는 하나님인 거예요. 벼랑 끝에서 하나님은 여러분 이 세상 벼랑 끝에서만 만날 수 있어요. 그곳은 바로 성령이 나와 완전히 함께 하시고 연합하시고, 벼랑 끝은 하나님이 완전히 내게 말씀하시고, 벼랑 끝은 하나님의 모든 채우심이 그냥 하늘 자체가 열려서 내게 떨어지는 곳이 바로 이 세상 벼랑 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벼랑 끝을 올라가는 거예요. 이 벼랑 끝을 어떻게 올라가냐? 세상 방식을 버리는 거예요. 내가 모든 아는 지식과 경험을 버리는 것, 그리고 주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야, 네가 수고하지 마. 내가 한다고 했잖아. 나한테 가지고 와. 벼랑 끝으로 가지고 와. 벼랑 끝으로 아이야 가지고 와. 내가 들게. 내가 너 쉬게 해줄게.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위해서 나가지 마세요. 신앙 고백을 위해서 나아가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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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하신 분이시고 정말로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이 십자가의 확증, 이 사랑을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이것만큼은 제발 의심하면 안 돼요, 우리는. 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랑은 의심하지 말고 꼭 이것을 가지고 뭐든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믿음의 결단이라는 걸 하게 돼요. 사실 우리는 말씀을 다 알아요. 근데 말씀을 알면서 우리는 결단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이 확신, 십자가를 내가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할 때 우리 부모님이 나를 좀 아프게 야 그건 안 돼 하면서 날 때렸어요. 그러면 이제는 사실 알잖아요. 안 되는 뭔가 이유가 있구나. 내가 하면 나한테 해로운 이유가 있겠구나 라고. 글쎄요, 요즘 시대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부모님은 정말로 그러신 분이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십자가의 사랑, 이 십자가의 확증을 완전히 가지고 가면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나를 사랑하신 이유, 그러니까 뭐든지 사랑과 관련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벼랑 끝으로 나가야 돼요. 세상의 길, 내가 돈이 얼마밖에 없어요. 저는 이런 체험이 굉장히 많아요. 전 진짜로 돈이 없거든요, 여러분. 근데 내가 가진 돈이 이것이 전부인데, 하나님의 어느 날 가면서 기도하다 보면, 기도하면서 가면은 어떤 사람을 보게 하시고 어쩔 때 마음이 찔림을 팍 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나는 이것을 거부해요. 나 이거밖에 없는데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 하나님이 주실 줄 알겠지만, 아니, 이건 진짜로 아니죠. 근데 끝내는 저는 하나님과 이런 사투를 하다가도 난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이 저한테 보여주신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이고 놀라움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람한테 주면은 항상 다른 쪽에서 다른 것들이 또 이렇게 내게 와요. 하나님은 정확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벼랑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항상 벼랑 끝에서요. 여러분 주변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벼랑 끝에서 늘 사는 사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사람, 하나님에게서 체험을 받는 그 사람일 수 있는 그 사람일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사람의 길은 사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반드시 꼭 기억해야 돼요. 열매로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방식으로는 하나님의 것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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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룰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것은 사람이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나는 절대로 하나님의 것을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것은 전능하신 그런 쪽에 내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런 나와 어떤 그런 급이 다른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룰 수만 있는 거예요, 나로. 그래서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것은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이룰 수 있어요. 믿음으로 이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나의 방식, 그리고 세상, 지식, 나의 경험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나도 맛있는 게 뭔지 알고, 나도 편리하고 싶고, 나도 사랑하는 자식이 있고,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나도 꿈이 있고. 그런데 우리는 늘 어떻게? 이것을 내가 보는 모든 것에서 나는 말씀을 행할 의무가 있나? 나는 말씀을 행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요. 그리스도인으로 반드시 나는 살아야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매일매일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밖에 없는데, 음료가 하나밖에 없네? 근데 내가 때마침 먼저 왔는데 어떤 이가 이것을 이렇게 또 원하네? 그럼 나는 이것을 가지고 주면서 예수님을 전한다든지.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을 전파하고 전도하고 생명을 사람을 살리는 거기, 네, 그 모든 사람을 살리는데 예수님의 명령을 행하는데 우리는 사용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싶은 거, 근데 저한테 저 사람도 이게 필요하네? 그럼 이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이 내게 딱 어느 날 마음에 쾅 치고 머리를 땅 때린다. 그러면은 나는 이 믿음으로 이것을 주는 거예요. 주기 싫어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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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것을 보세요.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외부고사를 보면서 사람의 성적을 대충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성적을 보고 우리는 아, 얘는 이것이 부족하네 하면 그 부족한 것을 행하고, 아, 얘는 더 이상 이거 말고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도 되겠네 하면은 더 높은 단계로 우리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믿음의 시험을 허락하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고 이 시험에 통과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는 너를 시험하지 않는다 하고 믿음의 조상의 길로 더욱더 형통하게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나님 나 이 기도를 좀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사랑해서 그 시험을 치르게 하세요. 왜? 이 시험을 내가 합격해야지 하나님이 내가 이것을 주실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이 시험을 합격하지 않고 내가 이것이 나한테 온다는 것은 내가 이것을 다루는 방법도 모른다는 것이고 이것으로 나를 나 스스로 넘어뜨리는 것과 같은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시험이 지금 나한테 왔습니까? 여러분, 벼랑 끝으로 달려가세요. 무조건 달려가세요, 여러분. 벼랑 끝으로 달려가면 그것이 시험의 통과인 거예요. 벼랑 끝에 올라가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벼랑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니까요. 자, 시험이 오셨습니까? 벼랑 끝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되세요. 그렇죠? 그럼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뭐든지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나에게 주시고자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만나게 하세요. 내가 이것으로 나 스스로를 해치나 해치지 않나. 아브라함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내가 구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시험을 만날 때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벼랑 끝에 올라가는 삶. 이 벼랑 끝에서 이 신앙 고백으로 벼랑 끝에 올라가는 모든 사람들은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내가 구하는 것을 만약에 주시지 않았다면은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간증집을 한번 살펴보세요. 모든 간증을 기록하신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이 비슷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내가 필요한 것에서 세상 방식과 경험을 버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이 벼랑 끝에 올라갔더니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더 놀라운 것을 내게 주셨다. 그리고부터 나는 세상의 경험이 아닌 세상을 이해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랑, 믿음의 경험을 나는 살아가는 삶을 그리고 살아가는 걸음을 걸어가게 됐다. 믿음, 벼랑 끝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한번 만나게 되면은 여러분 절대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평범한 삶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벼랑 끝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나의 수고, 나의 무거운 짐, 아, 오늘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무거운 짐, 세상 방식이 아닙니다. 나 능력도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가지고 우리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요. 내가 믿는 하나님 말씀 보면 말씀하시잖아요. 내게 오라. 내가 이루리라. 부르짖으라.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게 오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나의 이런 걱정, 근심의 무거운 모든 짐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도 이 벼랑 끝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아가면은 얘기하십니다. 힘들었지? 내가 할게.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보일게. 아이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빛나주시느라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도 정말로 우리가 벼랑 끝에 서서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이 벼랑 끝, 우리는 이 벼랑 끝이 우리의 소중한 은밀한 공간이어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의 공간. 세상 사람들은 저 위험한 곳에 왜 올라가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잖아요, 여러분.
더욱더 노력하며 살아갑시다. 한 번에 이루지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도 그걸 아세요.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씩은 이룰 수 있어요. 우리는요, 내가 부족해도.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한 걸음씩 걸어 나아갑시다. 그럼 이 한 걸음이 언젠가고 나의 구원과 응답의 길로 나를 꼬린시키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권태하지 않으세요. 우리 예수님은 인내쟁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음이 괴로우시고 이것이 문제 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 부족한 마음들이 모였사오니 이 마음에 하나님의 채우심이 되어주셔서 나의 부족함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믿음의 결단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길로 그 벼랑 끝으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깨닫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세상의 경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늘의 경험을 내가 알아서 하늘의 경험으로 평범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전능자의 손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너무나 무겁고 수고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위로와 치료와 하나님 위로, 치료, 사랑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의 필요 아시오니 채워주시고, 하나님 지금 기도하는 나의 모든 마음들을 각자 다들 아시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드리는 이 가정예배가 하나님 응답되어 하나님 널리 외치며 우리가 서로에게 간증을 나타내며 서로에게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좋은 마무리하세요. 감사합니다.